Mister Moore, with an announcement about our invention contest.
With W에서 V 플러스 V, V, V가 함께 있으니까 함께 있는 모습. I는 is죠. 어, 있는 거죠. 어. 그 다음에 티에이치는 a thing이죠. 어떤 것이죠? 어떤 것이 함께 있는 것으로서 동존이에요. 동존이 바로 with의 그 비엔더블유예요. 모든 의미는 요 이제 비엔더블유에서 다 출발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동존 추가로서 그리고 또한 이래 돼요. 이번에는 이제 자자 돌림으로 갈까요? 동존 추가 대상으로서 동자래요. 일단 무엇인데 with 그리고 또한 어떤 것이 있어요. 어, sunny with 햇빛이 쨍쨍대는데 예, 그리고 또한 약간의 비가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